이것은 간장 양념계 신상 울릉도는 나의 껌. KB인간극장 출연 휴먼 다큐 산호라면에서 화제 집중. 홍성호 장인이 직접 만든 맛의 향연, 울릉도 만능 맛간장 신제품 전격 출시. 울릉도가 통째로 들어갔다. 울릉도의 자랑 홍게와 홍합, 울릉도 특산 재료 명이 더덕, 100% 국내산 미역과 다시마, 100% 국내산 신한 천일염으로 짜지 않게 옛날 전통 방식 가마솥에 진하게 달인 건강한 만능 맛간장.
울릉도 특산 재료인 명이, 더덕, 울릉도 독도 인근 홍게와 홍합까지 제대로 우려난 진한 만능 맛간장입니다.
어묵탕에 넣기만 하면 만능 맛간장 속 홍게와 명이의 감칠맛이 통째로. 달걀 삶아 담그면 진한 반숙 달걀탕. 밥에 비벼 먹으면 끝내주겠죠. 다른 양념 없이 멸치볶음도 감칠맛이 살아나고,
와, 신기해요. 울릉도 만능 맛간장만 넣으면 맛이 확 살아나요.
긴 순두부 끓여 뿌려 먹기만 해도 깊고 진한 맛. 생선 조림할 때도 만능 맛간장 덕분에 더 깊은 맛.
여보, 이거 진짜 맛있네.
연어나 새우에 레몬과 만능 맛간장만 넣으면 값비싼 연어 새우장. 가지나물 고사리나물 무칠 때도 good! 아빠도 엄마도 아이도 어르신도 울릉도 만능 맛간장 단 하나로 밥 한 끼 뚝딱!
만능 맛간장에 참기름 똑똑 떨어뜨려서 밥만 비벼 먹어도 너무 맛있어요.
오직 자연의 맛을 살려내 맛도 건강도 두 마리 토끼 다 잡은 울릉도 만능 맛간장.
오직 울릉도에서만 나온 홍게, 홍합, 명이, 더덕만 썼으니 건강하게 맛있게 드십시오.
더 이상 비싼 외식 필요 없이 만능 맛간장 단 하나면 찜, 탕, 조림, 볶음 어떤 요리든 고급.
울릉도 홍게니까.
울릉도 명이나물 더덕 듬뿍 듬뿍 들었어요.
울릉도 만능 맛간장 많이 드시고 건강하세요.
100% 울릉도 홍게 홍합 명이 더덕 모든 재료 100% 국내산. KB인간극장 출연 휴먼 다큐 산호라면에서 화제 집중. 홍성호 장인이 직접 만든 맛의 향연, 울릉도 만능 맛간장 신제품 전격 출시.
대용량 무려 무려 4통을 다! 기적 초특가 39,800원에 두 세트 8통 구매 시 10,000원 할인 찬스까지. 주문 즉시 빠른 현지 직송. 지금 빨리 울릉도 만능 맛간장 드셔보세요. 이것이 진정한 울릉도의 맛이다. 울릉도 특산품이 탄생시킨 자연의 감칠맛. 울릉도 만능 맛간장.
울릉도를 대표하는 홍게와 홍합, 여기에 울릉도 산지에서 키운 명이나물과 더덕이 맛의 비법이죠.
울릉도가 통째로 들어갔다. 울릉도의 자랑 홍게와 홍합. 울릉도 특산 재료 명이 더덕. 100% 국내산 미역과 다시마. 100% 국내산 신한 천일염으로 짜지 않게 옛날 전통 방식 가마솥에 진하게 달인 건강한 만능 맛간장.
육수 따로 내지 않아도 만능 맛간장만 넣으면 맛이 잘 살아나요.
두부 조림에도 만능 맛간장. 깻잎 조림에도 울릉도 만능 맛간장. 칼국수나 수제비 간할 때 홍게와 명이로 만든 만능 맛간장이 최고. 온 식구 외식 없이 집에서 맛있게.
김에 울릉도 만능 맛간장만 찍어 먹어도 밥 한 그릇 뚝딱입니다.
짜지 않고 홍게, 명이 등이 어우러진 깔끔함이 good! 전이나 만두 지져서 찍어 먹어도 일품. 버터와 달걀 후라이, 울릉도 만능 맛간장만 비벼도 다른 반찬 필요 없이 good!
인간극장에서 보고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울릉도 만능 맛간장 소문날만 해요.
이 맛도 저 맛도 아닌 맛! 울릉도 만능 맛간장만 넣으면 예술! 찜, 탕, 조림, 볶음 모든 요리에 어우러지는 울릉도 만능 맛간장! 환상적인 맛, 중독적인 맛의 향연!
짜지 않고 깔끔해서 생선이나 고기를 찍어 먹어도 딱 좋아요.
울릉도의 꿈, 울릉도의 자랑, 울릉도 만능 맛간장!
이 맛간장 울릉도 사람들 다 좋아합니다.
이 맛간장 울릉도의 자랑입니다.
울릉도 만능 맛간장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울릉도는 나의 꿈! TV인간극장 출연! 휴먼 다큐 산호라면에서 화제 집중! 홍성호 장인이 직접 만든 맛의 향연! 울릉도 만능 맛간장 신제품 전격 출시!
울릉도가 통째로 들어갔다. 울릉도의 자랑 홍게와 홍합. 울릉도 특산 재료 명이 더덕. 100% 국내산 미역과 다시마. 100% 국내산 신한 천일염으로 짜지 않게. 옛날 전통 방식 가마솥에 진하게 달인 건강한 만능 맛간장.
울릉도 특산 재료인 명이, 더덕, 울릉도 독도 인근 홍게와 홍합까지 제대로 우려난 진한 만능 맛간장입니다.
이 맛도 저 맛도 아닌 맛. 울릉도 만능 맛간장만 넣으면 예술. 찜, 탕, 절임, 볶음 모든 요리에 어우러지는 울릉도 만능 맛간장. 오직 자연의 맛을 살려내 맛도 건강도 두 마리 토끼 다 잡은 울릉도 만능 맛간장. 이것이 진정한 울릉도의 맛이다. 울릉도 특산품이 탄생시킨 자연의 감칠맛. 울릉도 만능 맛간장.
이 맛간장 울릉도 사람들 다 좋아합니다.
이 맛간장 울릉도의 자랑입니다.
울릉도 만능 맛간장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대용량 무려 무려 4통을 다! 기적 초특가 39,800원에 두 세트 8통 구매 시 10,000원 할인 찬스까지. 주문 즉시 빠른 현지 직송. 지금 빨리 울릉도 만능 맛간장 드셔보세요.